안녕하십니까. 퀴트린 황상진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롱런을 위해서 꼭 지켜야 될 한 가지 학원 강사 커리어의 가장 큰 무기라고 했는데, 자, 뭘까요? 한 가지. 롱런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거, 커리어상 좀 길게 봤을 때 가장 필요한 거 하나, 강의력 있어야 되겠죠. 학생 관리력 있어야 되겠죠. 컨텐츠, 있으면 좋죠. 그런 것도 당연히 있어야 되지만 한 가지 신경을 좀 쓰셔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연차가 한 3년차 이상 되신 분들, 이제 초보는 아닌 것 같아. 이제 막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 한 3년차 이상에서 한 10년차까지 선생님들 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그럼 내용 들어가 볼까요? 답이 바로 나와요. 평판입니다. 평판, reputation. 학원가가 항상 제가 글에서도 여러 번 썼고, 모든 선생님들이 선배 강사들 만나면 항상 하는 얘기, 학원판이 진짜 좁다 얘기하잖아요. 진짜 좁습니다. 정말로 좁아요. 그래서 거의 한 다리 건너면 다 알아볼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저희 학원에, 제가 일하는 미래탐구 <clears throat> 이 학원의 본사인 타임교육에서 선생님들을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모시려고 여러 지점에서 브랜치에서 모시려고 본사에서 이제 면접을 보는 일들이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도 있는데, 그 본사에서 그 sorting을 해갖고 괜찮은 선생님들 계시면은 이렇게 쭉 모셔갖고 이제 면접을 봅니다. 인터뷰를 보는데, 그때 인터뷰를 보고 그 자료가 이제 저 같은 이제 원장한테 이제 온단 말이에요. 어떤 어떤 선생님들이 인터뷰를 봅니다. 관심 있으시면 오세요. 그럼 딱 보면은 우리 학원에 예를 들어서 국어 선생님이 필요한데 여기 국어 선생님 괜찮은 분이 있네? 라고 했는데 거기 이력서에 학원들 있잖아요. 그럼 딱 봐서 어느 쪽 동네에 무슨 학원이다 그러면 거의 한 번 전화나 한 두 번 전화, 많으면 두 번 전화하면 그분이 그 학원에서 어떻게 일했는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듣는 말이 정확한 객관적인 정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저한테 얘기를 해주신 분의 주관적인 판단일 수도 있겠지만, 주관적인 게 많이 섞였겠죠. 사람한테 물어봤으니까. 하지만 그럴 만큼 한두 단계만 걸치면 이 고등부라는 판 안에서는 거의 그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평판에 대해서 얘기인데, 일단 평판이 좋으면, 평판 어떻게 잘 만들어가냐는 뒤에서 얘기하고, 평판이 좋으면 생기는 일, 제가 경험한 것들 뭐가 있나 한번 따져볼게요. 평판 좋으면 뭐가 있을까요? 평판이 좋다. 가장 큰 거는 내가 일하는 학원의 자원을 다른 강사보다 많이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강사, 예를 들어서 이 강사는 성실해. 한번 맡으면 끝까지 해줘 라고 하는 평판이 있다고 쳐봅시다. 학원 내에서. 그러면 이 강사는 무조건 시작만 시키면 되니까 시작할 때 끝까지 갈 사람이고 의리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게 보이면은 이 사람한테는 다른 강사보다 당연히 요만큼이라도 더 좋은 기회, 학원 내에서 봤을 때 좀 더 좋은 기회에 좀 더 괜찮은 자리, 이런 것들을 먼저 제안을 들어갑니다. 물론 그 강사 상황 따라서 받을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저 선생님은 수업은 잘하고 애들 관리도 잘하는데 의사소통이 안 돼 라고 하면 의사소통이 별로 없어도 되는 반만 맡기죠. 저 선생님은 상위권은 최상위권만 되고 나머지 조금만 내려오면 애들이 못 버텨. 한 번 들어가면 다 튕겨나와. 그럼 최상위 반만 저 분한테 맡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분이 아무리 난 중위권도 잘해요 해도 여태까지 보고 듣고 같이 일하면서 겪은 게 있으니까. 그죠? 아니면 그 겪은 분한테 물어봤더니, 아, 예전에 중위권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중위권 반 열었는데 없어졌어. 반응 별로 안 좋았어 라고 하고, 특히 이제 학원 강사들한테 내가 수업을 할 때 애들이 퇴원을 하게 되면 퇴원 사유를 강사한테 다이렉트로 제대로 얘기해 주는 경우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강사가 알려고 노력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얘기는 잘 안 합니다. 마치 그 헤어졌는데 너 나한테 너 왜 나랑 헤어져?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속에 있는 말을 모두 털어놓을 수 없는 것처럼 <laughs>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리얼한 내용은 거의 상담실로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상담실에서 강사들에 대한 평판이 생깁니다. 또는 이제 원장님이 직접 관리하시는 경우는 원장님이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태어난 아이들이 옆 학원 가면은 옆 학원에서 너 어느 학원 있다 왔니? 그러면 비르탕구 있다 왔어요. 황성진 선생님한테 배우다 왔어요. 그러면 거기 괜찮다고 들었는데 왜 나왔니? 그럼 아, 뭐 관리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얘기가 나오면 그게 또 평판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학원 내에서 하는 모든 행동들은 다 나의 발자국이 돼서 평판이 됩니다. 그리고 그 평판을 잘 쌓아가신 분들은 학원의 자원을 다른 강사보다 당연히 많이 지원을 받죠. 근데 평판이 없는데 이 사람 밀어줘야 돼. 그럼 쓰는 방법이 전속계약입니다. <laughs> 이게 법적으로 묶어놓는 거예요. 쟤 못 도망가게. 자, 그래서 뭐 계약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한번 할 일이 있을 것 같고요. 한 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새 계약서가 점점 학원가에서 까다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자, 당연히 평판 좋으면 딴 사람보다 학원에 좀 밀어주겠죠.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제가 느꼈던 것 중에 제일 큰 건데, 실수를 하더라도, 내가 실수나 잘못하더라도 평판이 나를 지켜줘요. 제가 오해를 살 수 있는 행동을 했는데 평판이 나를 지켜줘. 예를 들어서 학생한테 재미로 저 격한 멘트를 막 썼는데 남자애들한테, 근데 거기에 그 제 뭐지? 마음이 여린 소녀소녀한 남학생이 있었다고 쳐봐요. 근데 이 학생이 아, 선생님 말투가 너무 거칠어라고 했을 때 저를 알고 있는 다른 사람이 주변에 있었으면은 뭐 수학 선생님한테 가서 영어 선생님 너무 거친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 수학 선생님이 야, 아니야, 안 그래. 평소에 얼마나 한대 라고 해서 내 평판이 그렇지 않다는 걸 그렇게 거칠지 않다는 걸 아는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도와주겠죠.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직하다, 끝까지 책임진다, 어떻게든 학생 편이 된다, 뭐 이런 평판들이 생기면은, 이런 이미지가 생기면, 평판이 다른 말로 요새는 이미지라고 볼 수도 있겠죠. 내가 남들에게 보이는 이미지, 이런 것들이 한번 만들어지면 그러면 이 이미지가 나의 사소한 실수들을 지켜줍니다. 거꾸로 큰 실수하면 이 평판이 무너져 내리겠죠. 자, 그리고 더 많은 인간관계가 저절로 따라온다. 좋은 평판을 가진 사람들이 있으면 어디서 들었다? 그러면은 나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이, 아니면 또 나랑 뭔가 플러스 한두 개라도 교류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이제 접근해오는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대치에서 인원수 조금만 찍어서 평판이 생기면요, 여기저기서 전화 많이 와요. 누가 만나자고 그래, 자꾸 다른 학원 원장님들이. <laughs> 그래서 가끔, 아주 가끔, 이제 술자리에서 술이 조금 되면 이제 자신감이 충만한 제 나이보다 젊은 선생님들이 뭐 이런, 아, 내가 이 정도 하면은 어디에서 연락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는데, 안 왔단 얘기는 평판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안 왔다는 얘기. 평판이 생겼잖아요? 무조건 옵니다. 귀신같이 알고 옵니다. <laughs> 자, 그래서 평판이 쌓이면 더 많은 인간관계가 저절로 따라온다. 이 평판이라는 건 성격, 인품에 대한 평판이 좋은 평판이니까 인품에 대한 평판이 될 수도 있고 능력에 대한 평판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느 쪽이 됐던 그 평판이 올라가면은 인간관계는 자동으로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내가 원치 않는 사람들도 나에게 접근하는 경우들이 많아진다. 근데 뭐 모든 사람들이 나랑 맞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 나와 맞는 사람들이 이제 생길 수 있는 거죠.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제 구독자가 이제 5,000명이 조금 안 되는데, 그래도 단과판에서는 이제 선생님들이 제 영상 검색하면, 단과 강사로 검색하면 제 영상들이 좀 나오니까 저에 대해서 이제 알고 계시는 분이 저랑 만나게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본사 면접 갔는데 들어오는 분이 나를 계속 쳐다봐. <laughs> 여러 원장님들 앉았는데 나를 계속 쳐다봐. 그러다 갑자기 질문해, 혹시 유튜브? 아, 맞습니다. <laughs> 이러고 넘어가는 경우들도 있고.
다른 원의 원장님이랑 이제 뭐 얘기를 하거나 뭔가 협의할 일이 생겼는데 그쪽 원장님 먼저 알아봐 주신 경우들도 많고, 그래서 이 학원가 안에서, 강사들 안에서는 제가 평판이 조금 생겼는데, 거꾸로 이 노력을 제가 강사일 때 학생들 대상으로, 내 타겟이 된 학생들 대상으로, 학부모 대상으로 이 평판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으면은 얼마나 편했겠어요. 학생들이 그냥 딱 보는 순간 저 선생님 수업 들어야 돼. <laughs> 이런 평판이 생겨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가 됐든 더 많은 인간관계가 저절로 따라옵니다. 이 인간관계를 잘 엮어두면 우리가 인맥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생기겠죠. 플러스 뭐 대중적 인기는 당연히 따라오는 거고. 자, 그래서 인간관계 확장에도 이 평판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접근해서 나한테 연락이 오는 게 훨씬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되게 제가 실제로 겪으면서 신기했는데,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제가 그 학교 타겟으로 내신을 할 때 처음으로 50명, 한 반에 50명이 넘었을 때 옆 학원에서 어느 정도 친분 있는 선생님이랑 지나가다가, 동네에서 지나가다 커피숍 앞에서 만났어요. 그 메가커피 앞에서 만났어요. 그랬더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십니까? 그랬더니 선생님이, 야, 선생님 100명 마감했다며? 그래서 예? <laughs> 누가 그래요? 그랬더니 아, 누가 누가 얘기해줬어. 그분한테 또 전화를 해갖고 저 혹시 뭐 딴 사람한테 제가 100명 됐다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누가 얘기했어요? 또 다른 사람이 얘기했대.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제가 긍정적인 성과를 냈는데 마감이랑 50명 마감 그때 했는데 강의실 사이즈 때문에 했는데 이게 점점 점점 퍼트려서 하고 대치에 있는 선생님한테 갑자기 전화 오는 거, 너 마감 저 때문에 어디서 들었어 도대체? <laughs> 그러고 어휴, 신기하더라고요. 내가 한 성과들이 더 긍정적, 어떻게 보면 과장돼서 퍼집니다. 거꾸로 이게 나쁜 평판이 생겨도 이게 거꾸로잖아요. 평판이 별로 안 좋다. 내가 수업, 모든 선생님들이 자기 수업은 다 열심히 하고 이제 진정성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학생들 성적을 올리려고 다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다 본인 나름대로의 최선을 다해서 이제 수업을 하는 곳이 단과판인데 학원의 자원을 누군가 나보다 많이 받는 것 같아. 그러면 내 노력이 평판으로 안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죠? 그리고 내가 실수 살짝 했는데 평판이 안 좋은 게 막 생겼어. 그러면 이런 사소한 일들을 퍼뜨리는 정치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 사람들이 처음 말을 걸어서 얘기를 누군가한테 퍼뜨렸을 때 상대편한테 내 좋은 평판이 있었으면 거기서 막혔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인맥 만들려고 여기도 연락하고 저기도 가고 막 왔다 갔다 했는데 진짜 인맥은 잘 안 생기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이거는 내 이미지가 그 사람들이 매력적으로 느끼지 못할 만큼의 내 이미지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 상황에 있을 거예요. 근데 조금만 더 그 매력적이라는 게 뭐 꼭 이성적으로 매력적일 필요 없고, 아, 요만한 특징이라도 좀 남들보다 뛰어난 게 있고, 내가 진짜 공을 들여서 쌓아놓은 능력이 있으면 그것도 다 엄청 매력적인 것들이거든요. 심지어 여학생들이랑 대화 잘하는 강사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남학생들이랑 대화 잘하는 강사도 매력적이고, 학부모랑 상담을 잘하는 강사도 매력적이고, 폰트 예쁜 폰트로 교재 만드는 강사도 매력적이고, 영상 예쁘게 편집하는 강사도 매력적이고, 그죠? 그 뭐가 됐던 이 사람들의 매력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다 평판으로만 만들어 놓으면, 내가 좀 알리면, 그러면 인간관계가 저절로 따라오죠. 당연히 나쁜 평판이 생겼다면 내가 한 성과들이 더더욱 축소되거나 폄하돼 갖고 퍼지는 경우들이 많죠. 안쓰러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는 강사인데 그렇게 경쟁에 신경을 너무 많이 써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조금이라도 잘한다 얘기가 들으면 못 견디겠나 봐. 그러니까 본인이 여기저기 좀 험담을 하고 다닙니다. 근데 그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됐어요. 그러니까 심지어 본인이 열심히 하고 있는 것처럼 열심히 해서 학원에서 좀 어느 정도 제 서포트를 많이 해줘갖고 사이즈가 좀 됐는데, 여기에서 본인이 경쟁을 좀 해야 된다라는 상황에 빠진 것 같은데 내 편을 안 들어준다 그러면 이거 들고 나른 적이 몇 번 있어요. 이런 평판이 매번 그런 게 아니에요. 한 십몇 년 수업하면서 딱 두 번 그랬어요. 들고 나른 게. 그런데 그 두 번 들고 나른 것이 지금까지도 평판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은 이제 더 이상 갈 학원이 없어요. 지금 학원 말고. 다른 학원에서 받아주면 받아주겠지만 그쪽에서도 사이즈가 되면은 매출이 있으니까 받아주긴 하겠지만 그쪽에서도 아마 더 큰 안 좋은 평판을 갖고 있는 <laughs> 원장님이 받아주지 않을까라고 합니다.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서로 잘못 생각해서. 재밌습니다. 그런 거 얘기 들어보면. 자, 하여튼 평판이 좋으면 당연히 좋겠죠. 아주 당연한 얘기들이지만 실질적으로 평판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럼 평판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자, 가장 우리가 그 강사 생활하면 압도적인 실적을 만들어냈을 때 당연히 평판이 만들어집니다. 강사에서 압도적인 실적이라는 건 딴 거 없죠. 딱 두 개 있습니다. 최상위권이 내 반에 다 있다. 특정 타겟에. 두 번째, 인원수 마감했다. 이게 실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메가스터디 얼마나 멋있습니까? 매출 순서대로 이름 꽂아놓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압도적인 실적을 만들어내는 게 최고입니다. 이러면 성격도 가려져요. 아, 내가 이제 입이 근질근질한데. <laughs> 자, 그래서 압도적인 실적을 만들어내면은, 이게 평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 어떤 선생님 되게 잘한다고 들었는데 뭐 이런 거. 학원도 평판이 뭐 이렇고요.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한 번 실적을 만들어낸 다음에 꾸준히 유지가 되면 이게 평판이 됩니다. 꾸준히 유지되면 이게 진짜 견고한 평판이 됩니다. 이 정도가 되면 한 번 밑으로 살짝 내려가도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 잘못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뭔가 상황상 잘못했거나 그 사람 주변이 잘못했거나, 예를 들어서 A라는 강사가 계속 마감을 치고 있었는데 올해 마감이 안 됐어. 그럼 학원 잘못입니다. <laughs> 학원 잘못이죠. 저 사람이 저럴 리가 없는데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케이스에 걸렸기 때문에 저 사람이 폼이 무너졌다. 그래서 우리가 축구에서 얘기하는 거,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냥 클래스가 돼버린 겁니다. 실적이 꾸준하게 유지됐을 때. 거꾸로 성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품. 사람들이 선호할 만한, 같이 일하면서 선호할 만한 성품을 보여줄 수 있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항상 제일 늦게 퇴근을 하면서, 근데 늦게 퇴근하는데 놀면서 늦게 퇴근하는 거 말고 항상 수업 끝나고 아이들 문자 보내고 그 다음에 교재 만들고 막 이러면서 맨날 제일 늦게 나가요. 그러면은 늦게 나가는 순서대로 그 사람이 있는 걸 계속 보겠죠. 이러면 아, 성실하다. 저 사람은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할 일을 다 끝내놓고 가는 사람이구나. 또는 제일 먼저 일찍 나오는 케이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제일 일찍 나와갖고 어떤 사람이 오든 원장님이든 상담실장님이든 행정실장이든 아니면 다른 강사든 오면은 그 강사가 맨날 와 있어. 먼저 와 있어. 그래서 일찍 와서 자기 일을 막 하고 있어. 아, 그럼 성실하구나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각을 한 번도 안 한다. 이것도 되게 큽니다. 아침 수업을 했는데 한 번도 강사가 지각한 적이 없어. 그럼 저 강사는 성실한 강사죠. 왜냐하면 지각이 가끔 생기기 때문이죠. 가끔 생기 모든 강사들이. 저도 한 33, 32 때까지는 아침 수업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가끔 지각하고 연속해서 지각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한번 지각하면 그냥 자괴감 들었어요. <laughs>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막 이러고. 그래서 이런 성실성에 대한 것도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도 있고, 성품상 다른 사람과 분쟁이 안 생기는 게 계속 있는데 저 사람이랑 분쟁이 안 생겨. 아, 그러면 아, 팀장감이다, 원장감이다. <laughs> 이런 평판도 생기고요. 그게 꾸준히 유지되는 게 평판인 겁니다. 그 특정 학교를 맡겼더니 이 사람이 3명이 됐던 13명이 됐던 23명이 됐던 30명이 됐던 계속 맡아서 어떻게든 맡아서 하고 뭔가 애들이 떨어졌을 때 튀어나갔을 때 뭔가 새로운 시도를 계속해. 아, 라고 하면은 아, 저 사람은 끊임없이 자신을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사람, 이런 거에 평판이 될 수도 있죠. 위기 때 어떻게 하냐, 이런 것들도 평판이 만들어지고, 심지어 술자리에서 사고 안 치는 것도 평판입니다. <laughs> 술자리에서 사고 안 치는 거. 그다음에 SNS에서 뻘소리 안 하는 것도 평판입니다.
거꾸로 SNS를 잘 활용하는 것도 평판이고요. 술자리에서 항상 만취하지 않고 그다음 사고 안 치고 다른 사람도 챙겨주고 이런 것도 평판이 되는 거죠. 또 이성관계에 있어가지고 저 남녀 강사들 사이에서 뭔가 있을 때 깔끔한 사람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 뭐가 됐든 이런 것들이 모두가 평판이 됩니다. 하여튼 뭐가 이렇게 꾸준히 되면 평판이에요. 제일 좋은 건 이게 실적에서 실적을 갖다 써놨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자, 우리는 지금 현재 온라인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예전에는 이게 오프라인에서만 돌다 보니까 그 지역에서만 돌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목동에서 제가 일을 하고 있으면 대치 얘기를 몰랐어요. 근데 요새는 대치 얘기 쉽게 알 수 있어요. 디스쿨이라는 사이트 가서 알 수도 있고, 거기 가면 그 소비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평판들을 만들어 놨으니까요. 그리고 SNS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선생님들이 보고 있는 이 영상도 제가 가진 평판 때문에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인스타그램 이런 데 보면은 정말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죠. 그때 주의하실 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내가 온라인에 강사 계정이 있어요. 강사로서 계정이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선생님 A라는 선생님이 있는데 그 SNS 그냥 인스타그램 해요. 그냥 평범하게 해요. 그래서 애들 점수 잘 나왔을 때도 올리고, 내 교재 예쁘게 나왔을 때도 올리고, 설명회 사람들 꽉 찼을 때도 올리고, 내 반 마감됐을 때도 올리고, 올린단 말이에요. 올리다가 뜬금없이 어디 여행 간 게 올라와. 여행 간 게, 해외여행 간 게 올라와. 그 다음에 어디 맛집 간 게 올라와. 그 다음에 갑자기 브이로그 막 그래가지고 갑자기 출근하는 게 올라와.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학생들 얘기가 나오다가 자기 취미 얘기가 나오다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일관성, 아까 위에서 얘기한 꾸준함에서 위배가 돼요. 그래서 개인 계정으로 SNS 하실 거면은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내가 강사로서 내 이미지를 온라인에 꾸준히 반복해서 노출해서 긍정적인 뭔가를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한 가지 주제로 꾸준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선생님은 끊임없이 판서만 올려. 판서 잘 쓰시니까. 아, 그러면 저 사람은 진짜 판서 끝장난다 라는 이미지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떤 분은 학생들 점수 올라간 것만 손편지만 계속 올려. 와, 그럼 저 사람은 진짜 학생들한테 사랑을 받고 성적을 반드시 올리는, 진짜 제대로 올리는 강사구나. 어떤 분은 교재 디자인만 계속 올려. 와, 진짜 교재 디자인 잘 만드는 강사구나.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이미지는요, 딱 한 가지 특출난 거 하나만 생깁니다. 하나만 생겨요. 아, 두 개라고 해야겠다. 이런 기본적인 성향 플러스 요새 외모, <laughs> 외모, 매력적인 이성인가. 왜냐면 SNS에 제일 많이 일어나는 게 이성적인 교감이니까. 뭐 이런 거. 저랑은 상관없는 얘기지만. 그래서 한 가지 이미지만 꾸준히 반복을 노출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대체 휘문고를 담당하는 강사다, 전문 강사다. 휘문고만 올리셔야 돼요. 휘문고 올리다가 갑자기 다른 학교 뭐 경기고도 하고 숙명여고도 하고 진선여고도 하고 그런다고 계속 올려. 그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내가 영어 전문 강사다, 영어 강사다, 고등 영어 강사다 막 얘기 올리다가 갑자기 수학 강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랑 <laughs> 과학으로 바꿨다가 <laughs> 국어로 바꿨다가 이런 느낌이라니까요. 그러면 희석이 돼요, 이미지가. 그래서 한 가지 이미지만 내가 딱 잡은 이미지, 내가 진짜 자신 있는 거, 요것만 꾸준하게 올리시는 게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제 유튜브 채널에 강사 관련된 얘기만 있고 다른 거 하나도 없잖아요. 강사들 관련된 거 얘기만 있고, 제가 뭐 항상 강사들 관련된 일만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직업이 4개가 더 있는데 <laughs> 그렇진 않습니까? 또 제가 여기다 부동산 경매 얘기를 올려, 어디 뭐 도시 갭 투자 얘기를 올려, 아니면 주식 투자 얘기를 올려요, 아니면 제가 잘 하지도 못하는 연애 얘기를 올려요. 그죠? 그래서 뭐 우리 제가 아이를 키우니까 육아 얘기를 올려, 아니잖아. 항상 한 가지 이미지에 해당하는 것만 반복해서 꾸준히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러면 난 이런 게 없어요 라고 하면 초보 선생님들, 이제 아직 실적이 좀 제대로 안 나온 선생님들, 앞으로 잘 될 거지만 이런 선생님들은 한 가지만 올리시면 돼요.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교재 만드는 영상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교재 연구하는 거 영상 계속 올리셔도 되고, 영상 올리던 이미지를 올리시던, 그죠? 아침 일찍 가갖고 아이들 저희 뭐지 자료 세팅하는 거 올리셔도 되고, 얼마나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지를 꾸준히 올려주시면 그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이미지입니다. 자, 하여튼 잔소리가 길어졌지만 사실상 제가 이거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 이거 하라고. <laughs> 이거 하라고. 아니, 실적은 다 만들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압도적 실적 마감했으면 자기도 계속 마감하고 싶으면 이거 모든 강사가 되면은 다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건 상관이 없지만 이거는 다 알아서 잘 하실 테니까 이 세 번째 거는 항상 좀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신경을 써야 될 게 같이 일했던 학원 관계자들 사이에서 네임드가 되었을 때, 자, 앞에서 말씀드린 실적이, 아, 저 강사 여기서도 마감해서 엄청 애들 많았어 라고 하는 게 나랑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다른 학원 가면서 막 퍼지는 거, 이게 가장 찐이죠. 우리가 정보를 획득했을 때 그 사람의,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동남아에 뭐 베트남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베트남에 여행 가고 싶어. 여행 가고 싶어. 그래서 네이버를 찾았어. 네이버에서 찾고 유튜브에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온라인에서 만들어진 이미지가 꾸준한 동네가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이미지가. 그래서 와, 여기 좋은가 보다 라고 했는데 옆에 있는 선생님한테 아니면 옆에 있는 친구한테 아, 나 뭐 예를 들어서 나 요번에 나트랑 가려고 라고 했는데 여기서 나 지난주에 갔다 와봤는데 야, 거기 별로야. 놀 데도 별로 없고 그냥 리조트 안에만 있어야 돼. 너는 잘 안 맞아 라고 하면은 아, 나트랑 아니구나 하고 접죠.
그래서 가장 큰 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넘어가는 이 평판이 제일 큽니다. 그래서 같이 일하는 관계자들 사이에서 네임드가 되려고 노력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성실함이 됐던, 성실, 의리 이런 게 됐던, 아니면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잘 돼서 같이 일하기 좋은 사람이라게 됐던, 아니면 정말로 열심히 하는 게 보이던, 열심히 하는 게 보이던, 학생한테 정말로 열심히 하고 진짜 진심으로 다하는 게 보이던, 교재가 정말로 좋아서 교재만 보고 몇 명이 들어오는 게 보이던, 아니면 내 블로그를 계속 만들었더니 블로그 보고 애들이 들어오는 게 학원 홍보랑 상관없이 들어오는 게 보이던, 아니면 특정 학교에서 아이들이 그냥 학원에서 홍보하지 않아도 미리 막 애들이 들어오는 게 보이던, 하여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자기 두 눈으로 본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옆으로 퍼져가는 게 제일 큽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계속 나랑 같이 일하더라도 이 사람들도 아는 사람이 있잖아요, 외부에. 그죠? 그 사람들에게 노출이 계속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학원 강사라는 직업이 좀 더 크게 보면 좀 그 대형 단과 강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목표라고 봤으면 한 반에 몇십 명, 몇백 명을 놓고 수업하는 거, 더 나아가서 인간 강사가 되려고 하신다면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항상 내가 일하는 학원에서 나는 금붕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금붕어다. 어항성 금붕어다. 모두가 나를 쳐다보고 있다. <laughs> 모두 나를 쳐다보고 있다. 그래서 학원 가실 때 나이가 한 40 넘어가면 괜찮습니다. 어느 정도 자기 이미지가 이미 잡혀있기 때문에. 근데 그 이전 선생님들께서는 복장도 단정하게 단정하게. 너무 편한 거 입지 말고 조금만 신경 써서, 많이 신경 쓰면 더 좋고요. 좀 단정하게, 가능하면 지각이나 결석, 우리 결근, 지각이나 결근이 피치 못할 것 빼고는 안 생기게 최소한 가장 기본들 있죠. 그 다음에 학원 내에서 커뮤니케이션 할 때 커뮤니케이션이 잘 된다라는 그 대화가 잘 통하고 좀 저 사람이 일하면 기분이 좋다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대답도 기분 나쁜 질문, 저 사람 무례하게 질문이 와도 대답할 때 한 번만 더 생각하고 나는 예의 지켜서, 나는 예의 급발진 하지 마시고 하고, 나중에 빡치는 거는 나중에 술 먹으면서 뒤에서 친구들이랑 푸시고 <laughs> 하고, 자, 요런 것들이 평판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실적을 냈을 때 이 실적도 홍보를 잘 하시고 하셔서 평판이 되시면 반드시 롱런 하시는데, 그리고 더 좋은 자리, 더 큰 강사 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20분 안에 끝내려고 그러는데 또 잔소리 모드가 잠깐 중간에 <laughs> 들어가서, 다른 선생님들이 자꾸 생각나서 그래. 눈에 밟혀가지고 이거 좀만 더 잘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길어졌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